자, 이번 개정 내용은 이 사업자 중에요, 법인 사업자인데 법인 주주와 관련된 겁니다. 주주들이 좀 알아야 돼요. 어, 자, 형태로 보면 요 법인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고요. 법인에 출자한 주주가 있겠죠. 주주. 이 주주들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. 자, 법인에 대한 뭐 법인을 가지고 이익이 내서 세금을 얼마 냈다. 자, 이런 것이 앞서 개정된 내용으로 살펴봤고요. 법인 주주가 알아야 될 것들을 조금 살펴볼 겁니다. 대부분 법인 대표자와 주주가 같은 경우도 많고 법인 재산이 내 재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이 주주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을 간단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재산상 민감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대주주의 주식 양도세가 많아진다. 과세 강화합니다. 자, 그러면 대주주는 자기 회사 주식 팔 때 양도세를 내는데 양도세를 더 많이 내게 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. 대주주들은 알아야 되겠죠. 특히 대주주들은 그런 금액들이, 대주주면 어때요? 매매한 금액들이 크겠죠. 크면 세금도 많겠죠. 자, 이 많은 걸 더 많이 부과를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? 세율을 늘리고, 그죠? 대주주를 어, 예전에는 이만, 이런 사람만 대주주로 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확대를 하면 되겠죠. 대주주를 확대를 하면은 세금을 더 많이 거둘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일단 대주주의 주식 양도세율을 인상을 했다. 자, 과거에는 이십 퍼센트였는데 에, 이것을 구분을 해가지고 삼억 이하분은 이십 퍼센트, 삼억 초과분은 이십오 퍼센트. 그래서 이렇게 세금을 좀 늘리겠다는 겁니다. 그럼 대주주의 에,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? 코스피, 코스닥, 코넥스, 비상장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코스피에 등록된 건 지분율 일 퍼센트 이상이고 보유액 이십오억 이상, 비상장은 지분율 사 퍼센트 이상, 보유액 이십오억 이상. 자, 이렇게 되면 대주주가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해당되면 어, 나중에 팔 때 차익이 많이 나면 세금을 과거에는 이십 퍼센트만 냈는데 삼억 초과 내면 이십오 퍼센트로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. 자, 중소기업 최대주주 등의 주식 할증평가 배제, 에, 적용기간 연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건 뭐냐면 좀 혜택을 주는 겁니다. 이것은 예, 혜택을 주는 거예요. 주식을 할증평가다 그러면 주식이 원래 십만 원짜리인데 십오만 원으로 평가해 주겠다 한다. 이게 좋은 건가요? 예.
어, 주식 십만 원짜리인데 십오만 원 평가하면 좋은 거 아닌가? 그게 아니고요. 세금 부과할 때 십오만 원으로 평가한다면 좋은 거예요, 안 좋은 거예요? 안 좋은 거죠. 그런데 일반적인 주식이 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이 주식은 가령 가족들이 백 퍼센트 가지고 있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예. 이건 최대 주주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프리미엄이 더 높다 이거예요. 프리미엄이 더 높다. 그래서 십오만 원으로 평가해서 어떻게나 세금을 부과를 하겠다라는 건데요. 세금 부과에서는 이렇게 높게 평가하는 걸 할증평가라 그러는데 할증평가를 안 해주면 좋겠죠. 예. 그래서 할증평가를 안 해주는 배제, 배제라 그러죠. 그 기간을 연장해 주겠다라는 겁니다. 그럼 좋은 거죠. 이천십칠 년 말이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인데 중소기업의 최대주주, 예, 주식을 많이 평가하는 제도를 안 하고 연장을 해주겠다. 그래서 적게 평가하게끔 해서 연장을 해주겠다. 자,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제, 에, 할증 평가라는 것은, 어, 그 지분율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 이하냐 초과냐에 따라서 일반 기업과 중소기업에서 이제 달라지는데 이 중소기업의 최대 주주는 할증 평가 안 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 년까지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안에 어떤 세금을 아끼려면 이 제도를 알아야 되겠죠. 자, 이건 또 다음에 또 살펴볼 텐데요. 이 초과 배당에 대한 세대 생략 할증 과세라는 겁니다. 자, 이건 어떤 경우냐면, 아, 이건 이제 스토리가 나와야 돼요. 우리 하, 할아버지가 법인을 운영하는데 법인의 주주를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그 손자까지 다 주주로 넣어놨어요. 그래서 회사의 이익이 한 백억이 나와, 남았습니다. 백억이 남았어요. 근데 구-, 할아버지 몫으로 십억을 배당을 해야 되고 아버지 일억, 손자 일억 이렇게 배당을 할 요량이었습니다. 근데 할아버지가 난 돈도 많고 나는 십억이나 배당받을 이유가 없다. 이 십억을 손자 너한테 배당금으로 줄게. 그러면 손자는 어떻게 했냐? 아, 이 배당 받은 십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면 됐습니다. 그런데 지금 할아버지한테 받은 이 배당은 그냥 십억 이것만 가지고 증여세를 내면 너무 약하다. 증여세 나온 거에 삼십 퍼센트를 플러스 해라 라는 겁니다. 어떨 때? 세대 생략 할증할 때, 즉 아버지를 빼고 손자인 네가 바로 받게 되면 바로 받게 되면 삼십 퍼센트는 더 내놔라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초과 배당 이익을 자녀가 아닌 직계 비속이 얻는 경우는 삼십 퍼센트를 가산을 해라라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그렇다면 그간에는 이렇게 초과 배당을 해도 삼십 퍼센트를 안 냈다는 이야기네요. 그죠? 누군가는 삼십 퍼센트 안 내고 많이 써먹었다는 이야기네요. 그죠? 자, 이런, 에, 절세법이 있었네요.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증여하는 분부터 에, 적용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법인 주주 대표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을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